오늘은 무브업의 저자이시자 모 대기업의 최연소 전문위원이신 성일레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사실 제가 책을 쓰면서도 영감을 얻었던 희렌최님의 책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책 사실 사인 받으러 왔다가 이렇게 <laughs> 영상을 겸사겸사 찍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오. <laughs> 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희릿들께 아주 유용한 꿀팁들을 전문적으로 풀어주셨더라고요.
네.
네, 특히 제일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건요, 말투에 대한 질문들이에요.
어, 네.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난 열심히 일해요. 근데 인정 못 받는 사람들의 말 습관 뭐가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어, 사실 너무 많은데 그중에 제가 좀 대표적으로 이제 기업에서 쓰시는 말 습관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네.
기회가 나한테 왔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좋은 기회가 되어서 어, 이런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조금 더 그거를 능동적으로 얘기하시면 좋거든요.
음. 음.
내가 어떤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성장했다라고 조금 더 능동적으로 얘기하시면 좋은데 너무 겸손이 묻어있다 보니까 오히려 나를 낮추는 좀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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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그러니까 특히 그 수동적 단어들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헷갈리는 포인트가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어쨌든 겸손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네.
근데 이 겸손을 한 느낌도 주면서 어필까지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건 하지 말아야 되는 것과 해야 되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좋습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거는 영어로는 name dropping이라고 하는데 내가 누구누구를 알아. 혹은 나 이런 학교 나왔어. 아니면 <laughs> 네.
그거 진짜 별로예요. <laughs>
이런 게 사실은 그렇게 큰 메리트가 되는 세상은 전 지난 것 같거든요.
음.
꼭 조심하셔야 되는 건 이런 big name dropping.
음.
이것만이 전부는 아니다라는 걸 좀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들을 강조하시는 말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젝트를 했어요. 그러면 그 프로젝트가 뭐 대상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탈락을 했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떠한 노력들을 했냐는 거예요. 내가 이 프로젝트를 수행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수많은 리서치를 했고 또 수많은 작업 시간을 걸려서 프레젠테이션을 했다면 그 보이지 않는 노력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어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적극적인 어필.
네.
이게 사실 사회초년생 때 어렵더라고요.
어려워요. 네.
자기 검열을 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어, 맞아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자기 검열을 좀 덜 하고 나를 객관화할 수 있을까요?
보통의 사람들은 이십, 삼십 대에 뭔가 이렇게 자꾸 남이랑 비교하면서 되게 부끄러워해요.
음.
어, 내 친구는 연봉이 얼만데, 뭐 결혼해서 집이 몇 평짜리가 있는데, 사실 이런 얘기들이 자꾸 본인을 위축시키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나랑만 비교하면 충분히 당당할 수 있는데 자꾸 남이랑 비교하니까 내가 쟤보다 대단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내가 얘기해도 될까?
음. 음. 내가 뭐라고.
네.
옆을 보지 마시고 본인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서 이 회사에 들어왔고 제가 하고 있는 업무가 어떠한 영향을 나한테 미치는지 이런 얘기를 하면 좋죠.
음. 그러면 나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면서 나를 드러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 그렇죠. 네.
어 처음에 입사했을 때 성과가 이랬는데 면 노력한 결과 지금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쵸. 음, 네.
요런 식의 어필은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 그건 굉장히 좋죠. 많은 분들이 뭔가 많이 얘기한다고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발표 시간도 삼십 분 정도 발표 시간이면 내가 어필하거나 이런 거를 촘촘촘촘촘히 준비를 해서 삼십 분 동안 이 사람들을 나의 말로 깔아뭉개겠어.
음.
<laughs> 약간 이런 마음으로 어필을 하시는데 사실 대화나 어떤 회의 시간에 들어가실 때 내가 준비할 거는 거의 삼분의 일 아니면 이분의 일 정도이거든요.
음.
그래서 소통을 할 수 있게 마음을 좀 열고 가셔야 돼요. 들어오셔서도 아, 오늘 날씨가 어떻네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간단한 gratitude라도 시작할 수 있는데 사실 너무 급급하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음.
<laughs> 하니까 라포라는 게 형성이 될 수가 없죠.
<laughs> 맞아. 들으시는 분들하고의 라포도 되게 중요한데 그걸 늘 놓치더라고요, 마음이 급할수록.
맞아요. 네. 어. 보통의 시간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준비를 하시고 나머지는 좀 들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음.
파워포인트 삼십 장을 준비하실 수 있는 분은 많아요. 근데 그거의 내용을 줄여서 줄여서 열 장 아니면 세 장으로 줄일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이 줄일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핵심입니다.
음.
앞으로 리더급이 되시고 더 높은 직급이 되시면 하시게 되는 업무는 남이 해온 업무를 정리, 요약, 축약하는 것. 근데 그 연습을 미리미리 하시면 굉장히 좋죠.
그렇군요. 정리, 요약, 축약 우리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회사에서 이 거절 어려워하거나 혹은 친절해야 된다는 강박으로 할 말을 못하는 분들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아도 좋다라는 이야기를 책에서 해주셨어요.
어, 네. 맞아요. 네.
어, 그거 설명해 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네. 근데 제가 이 책을 쓰고 나서 저희 동료들한테도 엄청 많은 핀잔을 먹었는데 그건 일레인님만 가능한 얘기 아니냐.
네. 어, 네. 음.
기본적으로 친절에 대한 강박을 내려놓는 연습부터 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바로 한다고 해서 되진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건 저희 동료분들에게 <laughs> 같이 드리는 메시지인데 기본 바를 최대한 내 선에서 낮추는 게 핵심입니다.
음.
나의 친절한 베이스가 한 내가 백 가지가 있다면 저는 보통 회사에는 한 이십 정도만 가져가요.
네.
내가 평상시에 백이었어요.
음.
근데 내가 이십 정도로 대하면 굉장히 상처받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답변도 없을 때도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꼭 그럴 타이밍을 준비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직장인의 숙명이라 어, 저는 기본적으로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친절함을 한 번에 다 푸시라는 얘기는 네, 못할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잘못했던 우를 범했던 일은 한국 회사 A사에 다닐 때인데 아침에 여덟 시에 출근해서 삼십 명 선배의 커피를 다 탔어요.
네. <gasps>
그 선배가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적당한 시간에 자리에 올려놨어요. 제가 그 정도를 한다는 건 굉장히 나를 끌어올린 거예요.
음.
아침 여덟 시에 커피를 삼십 잔에 누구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했다는 거는.
음. 음.
근데 어느 날 오늘 이 업무는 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하면 저는 저희 친절을 팔십 정도로 내린 것뿐인데 네가 아침에 나한테 그게 커피도 대령해주는 아주 착한 후배인데 네가 감히 나에게. 그래서 저는 그 감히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요.
음. <gasps> 감히라는 단어를 실제로 말했어요?
실제로 말했어요. 감히 네가 나에게. 내가 널 어떻게 사랑했는데 뭐 이런.
충격적이다.
그래서 사실 선배에게 너무 잘해줬던 건 제가 자, 잘못을 저지른 거고 내가 너무 친절한 사람으로 포지셔닝이 되니 제가 원래 편한 건 한 칠십, 팔십인데 그 마이너스 이십에도 되게 불쾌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본 베이스를 최대한 낮추셔야 돼요.
<gasps>
저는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로 낮추는 연습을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했는데 그거를 한 오십 정도로 지금 만약에 올리라고 하면 굉장히 쉽죠.
음.
근데 만약에 이걸 내가 백 아니면 혹은 내가 불편한 데까지도 끌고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럼 번아웃이 오겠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의 극대한으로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친절함요. 근데 이게 연차에 좀 쌓이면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업무로 승부를 할 자신이 없으니까 내가 좋은 사람으로라도 포지셔닝 하겠다는 욕심이 앞서거든요.
음. 음.
이 정도 업무로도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내가 확신이 들면 남한테 이백 퍼센트로 칭찬할 필요나 남한테 이백 퍼센트로 어, 친절할 필요는 없죠.
굳이 내가 아닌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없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는 초반에 강박을 갖더라고요.
네. 맞아요.
'친절해야 된다. 이게 사회적인 거다.
네.
이런 게 사회생활 잘하는 거다.'
어, 맞아요.
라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안 웃긴데 웃게 되고 맞춰주려고 친절하게 되고 무리해서 결국에는 관계가 더 틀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오히려 좀 낮추는 것도 되게 현명한 방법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책을 읽다 보니까 되게 하기 싫지만 나의 커리어에 꼭 필수적이고 날개를 달아준 일들이 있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그런 포인트에 공감을 많이 했는데요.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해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일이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일단은 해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남들이 하지 않는 일?
음.
그런 일들을 하면서 좀 많이 성장을 한 케이스예요. 화장품 기획자로 일을 했었는데 모두에게 축제인데 우리는 싫은 시즌이 있어요. 그게 설과 그다음에 추석이에요. <laughs> 이때는 세트를 만들어내야 돼요.
음.
일 년 동안의 세트 매출이 거의 이제 저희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될 때도 있으니까 또 세트로 성공하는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맞네요. 맞다. 아.
정말 열심히 출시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굉장히 일정이 촉박해요.
음.
일단 제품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누구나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면 일 업무 자체가 너무 많아 보이니까.
음. 그쵸.
근데 저는 딱, 어, 봤을 때 나를 끝까지 밀어붙이려면 세트 기획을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음.
그래서 제가 세트 기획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일단 싸했어요, 분위기가.
음.
<laughs> 왜냐하면, 왜냐하면 어, 이번 세트 장난 아닌데, 이번 시즌 장난 아닌데 네가 정말 할 거야? 라는 표정이셨고 다들 아, 제가 지금 무슨 일을 하는지 몰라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나중에 화장실에서 어, 일레인님 괜찮으세요?
음. 음. 음.
<laughs> 약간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결국 그 일이 저는 진짜 많이 성장을 했죠. 공장에 안 가도 되는 일정인데 공장에 안 가면 나오지 않죠, 제품이. 그러니까 공장에서 거의 한 이박 삼 일 있었고 심지어 영업팀이랑도 더 긴밀히 일해야 돼요.
음.
이게 나오면 언제 매장에 깔 것인지 온라인에 언제 풀 것인지 이런 얘기도 사실 해야 되고 보통의 제품이라면 그렇게까지 저를 극한으로 몰아붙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때 진짜 정말 많이 성장했지만 많이 울었죠.
음. 많은 성장을. 아, 맞아.
<laughs> 네. 평가를 받을 때 상사한테 받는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진짜 평가는 동료 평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내가 이런 업무를 맡, 맡음으로써 나한테 괜찮아요?
음.
라고 물었던 사람들이 이, 삼 개월이 지나니까 나한테 화이팅!
음. 음.
막 이러는 거예요.
어.
그게 저는 진짜 동료 평가인 것 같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인정받으니까 이 일이 괜찮아지는 거죠.
음. 음.
내가 나를 비교했을 때 일 년 전에 내가 했던 업무와 내가 확 다른 업무를 하고 있으니까 어, 나는 괜찮은 애야.
음.
나는 어디 가도 성공할 수 있어.
음.
라는 생각이 좀 싹 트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스스로를 믿게 되는 계기.
맞아요. 네.
아, 그런 게 다 지금 하기 싫은 어려운 일들에서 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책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네. 네.
또 요런 것도 좋았어요. 뭐 갈등이 있는 일, 조정이 필요한 일, 요 포인트도 짚어주셨잖아요.
어, 맞아요. 네. 아, 그럼요. 간혹 일 중에는 조정해야 되고 분쟁이 많은 그런 일들이 있어요.
아, 그쵸.
굉장히 어려운 사람들.
음.
이런 사람들이랑 일을 하면 사람을 대하는 노하우가 생기고요.
맞아요.
그 누구를 대해도 나는 이제 자신 있어라는 인간관계에서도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는 상사가 있으시면 되게 힘드시겠지만 어, 그도 나를 <laughs> 성장시키고 있다.
음.
패러다임 바꿔야 돼요. 그가 나를 고생시키는 게 아니라 그가 나를 성장시키고 있고 나는 언젠가 저 사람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일 또한 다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음. 맞아요.
물론 그때 되게 힘들어요.
이것도 되게 좋았어요.
네.
커리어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좀 불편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어, 네.
근데 겪으셨던 일들 중에 좀 특히 성장에 도움됐던 불편한 경험들 공유가 가능하실까요?
네. 음. 네. 불편한 업무와 불편한 네트워크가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 불편한 업무가 사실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불편한 업무는 내가 해본 적 없는 업무예요. 내가 처음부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안 드는 업무를 하시는 게 성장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
음. 음.
그러니까 가령 저희가 지금 육성했던 디자이너가 있어요. 근데 이 디자이너분이 처음 저희한테 오셔서 저는 기획을 할 줄 몰라요. 강의를 할 줄 몰라요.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모르는 게 아니라 아직 안 해본 거잖아요. 이, 삼 개월 정도 저희가 같이 코워킹하고 육성을 했더니 이분이 이제는 스타급 강사와 스타급 기획자가 됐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사실 이분을 성장시킨 거죠. 어, 나는 디자이너니까 이건 안 할래요 했으면 사실 조금 어려웠던 성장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어 표현 중에 I don't know it yet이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Yet.
Yet.
아.
여기 yet이 되게 매력적인 단어예요. 네.
그러네요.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요가 아니라 아, 저는 아직까지는 해본 적이 없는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좀 패러다임을 바꾸시면 성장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죠. 그래서 불편한 업무는 좀 이렇게 하시면 좋고, 어, 이제 불편한 네트워크가 있는데 회사에서 가장 불편한 사람이 누구냐고 한 백 명에게 물어보면 다들 대표님, <laughs> 상사나 대표님이잖아요.
대표님.
그리고 상사의 상사의 상사, 제일 불편한 사람들이잖아요.
그쵸. 제일 불편하죠.
근데 이분들하고의 사실 인터랙션이 성장을 할 수 있거든요.
음. 맞아.
우리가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시야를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보는 시야는 요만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상사가 보시는 시야는 조금 더 넓어요. 팀도 많으시니까.
맞아요.
여러분 상사의 상사가 보시는 거는 이 나무 나무가 아니라 이제 숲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숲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면 시야를 얼라인을 하시면 내가 무슨 업무를 해야 더 회사에 임팩트가 있고 내가 이 업무를 어떻게 해야지 회사에 더 도움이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죠.
음. 음. 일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숲을 보더라고요.
네. 가끔 회사에서 내 일만 하면서 업계 동향이나 이런 걸 안 보시는 분들 너무 답답해요.
음. 어.
우리 숨 계속 보면서 아, 나 너무 잘했어라고 자기 위안을 하지 말고 경쟁사의 숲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지? 다 기사 치면 나오잖아요.
음.
이게 뭐 극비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맞아요.
상장회사들은. 그리고 우리의 대체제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지? 아니면 우리의 공급자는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지 하면서 이 더 큰 숲을 보시는 능력을 쌓으면 쌓을수록 성장하실 수 있죠.
음.
정말 좋은 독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경쟁사의 경영인이 쓴 책. 이런 거 백 퍼센트 읽어야죠.
음. 어.
숲이 한 번에 보일 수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커리어리라는 앱 되게 좋아해 가지고 한번 저희 채널에서 추천한 적도 있는데 팔로우 해놓고 보면 되게 좋더라고요.
어, 네. 커리어리 너무 좋아요. 네. 네. 어, 맞아요. 네.
뉴스레터처럼 계속 보면 되니까 재밌더라고요, 심지어.
어, 맞아요. 네, 우리 이렇게 유료 광고도 안 되게 광고를 해주는 <laughs> 되게 좋은 채널.
<laughs>
커리어리 좋아요. 아니, 몇 가지 저, 소, 소개를 더 해드리자면 저는 저는 폴린 되게 좋아하고, 폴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더 해주세요.
음, 네.
폴인.
이십, 삼십 대가 보기에 굉장히 좋은 그 업계 동향이나 아니면 트렌드 알려주시는 거고, 그리고 트레바리도 좋아요.
음, 음. 음. 아, 트레바리.
저는 네, 전 트레바리에서 열심히 활동도 하고 있는데 제가 심지어 들으러 간 수업도 많아요.
음.
어, 연말이 되면 하셔야 됩니다.
음.
업계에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잖아요. 이런 걸 다 캐치를 하셔야죠.
맞아요.
네, 누군가가 나한테 와서 얘기해주지 않거든요.
맞아요.
내가 가서 fetching해야 되는 정보들이에요.
음.
열심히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숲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상사의 상사까지 눈높이를 얼라인했다?
아.
그 자리까지 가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가스라이팅을 제가 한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당한 피해자였는데 직장에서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음, 근데 이 일화를 있-, 있는데 내가 눈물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